오늘도 알바 왔습니다. 요거는 며칠 전에 침대 헤드 마무리해서 포장한 거. 오늘은 또 선반 어제 붙여놓은 거 오늘 다림질 할 거예요. 선반 하면 뚜 어제 붙여놓고 갔는데 오늘은 다림질 해가지고 재단 한번 해가지고 요쪽 면으로 또 요 스키다 너름 천연 무늬목을 발라가지고 또 작업을 할 겁니다. 오늘 저기 내 오야지 영감, 내 오야지가 영감이라서 조금 수월하긴 수월해요. 깨어름도 피울 수 있고. 요거는 작은 선반들. 요쪽에 다 하고 나서 작업 끝나고 여기 또 재단을 한번 했어. 이쪽에도 또 너름 스키다 천연 무늬목을 발라가지고 또 한 번 더 작업하고, 이 작업이 할 게 많이 남았답니다. <clears throat> 가구 만드는 공정의 일부였습니다. 행복한 하루들 보내시고요. 오늘도 열심히 일하겠습니다.